세계 로봇 강국 Top ten. 지금 전 세계에서 로봇이 가장 많은 나라는 어디일까요? 십 위부터 함께 보시죠. 십 위 네덜란드. 작은 나라지만 첨단 공장 자동화로 순위권 진입. 구 위 미국. 자동화 투자가 늘면서 다시 탑텐에 복귀했어요. 팔 위 스웨덴. 산업 규모는 작지만 로봇 도입률은 유럽 상위권. 칠 위 대만. 반도체 산업 중심으로 로봇 활용이 급증 중. 육 위 홍콩. 도시형 제조업의 로봇화가 빠르게 진행되고 있어요. 오 위 일본. 로봇 산업의 전통 강자 여전히 세계 최고 수준. 사 위 독일. 유럽 제조의 심장. 공장 한가득 로봇이 움직입니다. 삼 위 중국. 로봇 밀도는 빠르게 상승 중, 생산량은 세계 일 위. 이 위 싱가포르. 도시국가지만 로봇 밀도만큼은 글로벌 탑 텐. 일 위 대한민국. 근로자 일만 명당 천십이 대. 세계 로봇 밀도 일 위, 진정한 로봇 강국입니다. 한국이 또 해냈네요. 산업 자동화 시대의 리더, 바로 K로봇이죠. 세상을 순위로 보는 채널.
Cha는지식이 전해드립니다.
다음은 세계에서 가장 만족도 높은 도시 탑 텐. 당신의 도시는 몇 위일까요? 궁금하면 구독, 좋아요.